저희는 오늘은 KEY Museum이라고 해가지고 자동차 오토바이에 대한 그런 박물관을 왔어요. 여기에 그 옛날 old car와 그런 old bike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박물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an I take picture or video? Thank you. Teşekkürler. 네, 지금 안에 들어와서 티켓을 지금 사고 있고 여기 안에 보면은 old bike와 old 차들이 지금 아주 가득합니다. 촬영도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서서히 둘러보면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터키 와가지고 티켓 중에서 제일 고급스러운 것 같아.
1800 이게 생산연도래.
와, 1885년도
1885. 출력 0.5마력, 엔진 배기량 264cc, 원실린더, 무게 90kg, 최고속도 11km.
264cc 이게?
세계 최초의 오토바이 모델. 와.
와, 이게 세계 최초 오토바이? 세계 최초의 오토바이라고?
세계 최초의 오토바이.
와, 와, 벤츠 total produced 25, 25대 생산했다는 것 같은데? 1886년도에.
세계 최초 자동차 모델. 25대 생산했대.
와, 아, 저 이게 핸들이네. 와, 진짜 대박이다. 저거 이걸로 이렇게. <laughs> 와, 근데 그 세계 최초에는 체인을 썼구나, 그지? 오토바이는 세계 최초의 오토바이는 벨트 형식으로 만들어졌고, 세계 최초의 자동차는 체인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휠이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로 들어왔는데, 와, 진짜 지금 너무 설렙니다. 저 사실 자동차에 그렇게 잘 모르고 그렇게 관심이 없는데 이제 구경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와, 뭐야, 1962년도.
근데 이거 알파 로메오라는 브랜드가 있긴 있더라고.
사이드미러가 여기밖에 없어. 오른쪽이 없어. 와, 이건 어디 거야? 오스틴 힐리. 모르겠네. 1967년도에 만들어졌고 109마력, 3000cc, 트라이엄프.
109마력, 3000cc,
이거는 오토바이에도 지금 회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같은 트라이엄프인지는 모르겠어요. 트라이엄프 TR3. 이것도 트라이엄프 TR6.
TR6네.
이것도 트라이엄프.
제로백이 8초래. 제로백도 써져 있네 얘는.
그래, 제로 8초? 와, 근데 진짜 빠르다. MGA.
이거 보고
어? 이것도 MG TD 로드스터 53년. 와, 진짜 오래됐구나. 나시 헬리 로드스터 포르쉐.
포르쉐 마크 봐봐. 조금.
아, 이거 1600cc야 얘가.
그러게.
포르쉐에서 1600cc가 나왔네.
모르는 브랜드가 진짜 많네.
달린. 근데 앞에가 진짜 길다. 옛날 차는 이렇게 앞에가 길어. 와, 이 차는 진짜 디자인이 특이하다. 얘는 차체가 조금 높다. 픽업 트럭 같은 그런 느낌의 피아트. 여기 나라에는 피아트 차가 진짜 많거든요. 피아트의 엄청 고전 모델인 것 같아요. 페라리 몬디알 3.2. 이것도 페라리 308 GTSI. 와, 진짜 멋있다. 이 엠블럼이 이렇게 박혀있는 게 진짜 레전드다. 롤스로이스다. 이름만 들어봤는데 이런 걸 실제로 보네. 쉐보레 임팔라. 쉐보레 임팔라라는 모델은 지금도 있지 않아요? 세단인데 엄청 긴 세단. 사장님 차 같은 느낌. 이것도 쉐보레. 벤츠다. 와.
왜 우주선 같이 생겼어?
그니까. 아니 이게 진짜 이거 배그에 나오는 그 미라도보다도 더 길어. <laughs> 이거 운전 어떻게 하냐? <laughs> 이거 화물차보다 긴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우주선 같이 생겼어. 캐딜락. 와, 진짜. 이 차는 군용차 같이 생겼는데? 뒤에도 번호가 딱 그렇고 국방색에다가 윌리스.
이거 뚜껑 닫을 수 있네 앞에. 여기 이거 지금 백미러 룸미러 있다.
그러네.
앞에 유리를 닫을 수 있네.
여기 삽도 있어. 와, 근데 이런 차는 어디서 구했대? 얘는 조금 현대식 차다.
16년식.
그치? 이게 슈퍼카 같아.
575마력이야.
재규어다 이것도.
재규어 57년식.
얘는 트럭이래요, 트럭. 그냥 버스 같은 느낌이 드는데 트럭이라 써져 있어.
와, 베스파 1972년도 모델 베스파 180cc. 아, 베스파는 모델이 많이 안 바뀌었네. 이거 베스파는 진짜 실제로 탔던 건가 봐. 넘어졌나 봐. 저기 봐봐. 휘었어.
4만 킬로 탔다. 44,900.
와, 44,000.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니까 좀 탄 흔적이 있어. 계기판에 120km까지 있네. 와, 근데 이렇게 생겼구나, 옛날 오토바이는. 근데 저거 밑에 발판이 뭘까?
아, 브레이크고 여기 기어 변속이 있네. 1, 2, 3, 4. 이게 클러치네. 이거 수동인가 봐. 이거 밑에 걸로 기어 변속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럼 이게 클러치고 이게 뒷브레이크고. 그렇구나.
방향 지시등이 없잖아. 예.
방향 지시등이 없네.
대박.
와, 이제 여기서부터는 바이크에 대한 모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지금 흥분이 되고 너무 기대가 되는데 계속 여기 둘러보면서 집중이 안 됐어요. 이제 이것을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인디안 1915년도 모델. 이거 리터급 바이크입니다. 와, 이기통이고 진짜 생긴 거는 전혀 리터급처럼 안 생겼는데 배기 소리가 진짜 궁금하긴 하다. 와, 이 계기판이 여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또 할리 데이비슨 이기통이고 리터급 1000cc 1917년도 모델. 와, 이거 그립이 진짜 예쁘다. 이런 그립으로 만들 수 있구나. 근데 자세는 조금 불편하겠다, 오래 타기에는. 와, 쇼바가 이렇게 생겼네? 어떻게 이게 쇼바가 기능을 할 수 있는 건가? 앞바퀴는 아예 쇼바 자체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힘들겠다, 타기가. 모델 F. 와, 이 바이크는 머플러가 생명이네. 소세지 머플러. 배기 소리가 진짜 궁금하다. 와, 머플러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다 이기통이네, 할리 데이비슨은. 와, 이거는 삼토바이로 만든 오토바이인 것 같아요. 할리 데이비슨에서 R차 형식의 바이크인 것 같아요. 딱 핸들 그립도 아래쪽에 있고 발판이 지금 보니까 이쪽에 있어서 자세가 딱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풀 카울이네요. 두카티 900.
여기서부터 BMW 바이크가 나옵니다. 구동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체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궁금하네요. 브레이크가 레버가 이쪽에 이렇게 달려있어요. 초창기 모델은 원래 이렇게 만들어졌나 봐요. 여기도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브레이크 레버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반대로. 그리고 쇼바가, 안장 쇼바가 이렇게 자전거처럼 달려있었어요. 대부분이 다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쇼바가. 여기도 브레이크 레버가 반대로 달려있어요. <laughs> 클래식 바이크들은 대부분이 2기통이네요. 얘는 단기통이네. 400cc인데 단기통이네. <laughs>
게 없으니까.
그러네. 얘는 근데 얘는 4기통이야.
발판이 이쪽에 있고 브레이크가 뒤꿈치 쪽에 있네. 이때 당시에는 좀 설계가 이렇게 됐었나 봐.
점화 플러그가 그냥 이렇게 있어. 비 맞아도 되는 건가? 근데 이 소세지 머플러는 진짜 예쁘다. 그지? 아, 배기음이 진짜 궁금하다.
여기서부터 이제 브레이크가 앞에로 바뀌었네.
그러네. 근데 이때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없었나 보다. 그지? 앞바퀴가 다 드럼 브레이크잖아. 깜빡이가 여기 있어. 와, 진짜. 삼토바이. 2005년식 R1200.
키가 멈춰 있어.
이제 BMW에서 나온 올드 카들. 아니, 이런 게 왜 있어? 이거 배트맨 아니야? <laughs> 배트사이클.
배트맨 1960년 배트맨 영화에 사용됐던 거래, 실제로.
와, 그럼 이거 진짜 특수 제작한 거네. <gasps> 진짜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이것도 배트맨 영화에 실제 사용됐다고? 와, 레전드다. 링컨사야? 여기서 진짜 불 나오나?
아, 뭔가 실제로 사용 안 했을 것 같아. 그냥 영화 소품으로 만들었던 거.
그러니까 이건 지금 저희는 이즈미르의 마을을 걸어서 구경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보시면은 이런 거 한번 보세요. 그냥 우리 일상 속에서 그냥 버릴 것 같은 거, 녹 다 난 거, 녹슬고 막 다 부서지고 막 오래되고 전혀 필요 없는 것들인 것 같은데 이런 거를 가져와 가지고 팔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저기 계산기, 물총같이 생긴 권총 모양.
진짜 그냥 별 갖가지 거를 다 팔고 있어. 여기는 옷, 그런 어댑터나 막 전기. 저희 옛날에 그 슬라이드 폰, 2G폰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 진짜 별게 다 있어. 안경도 팔아. 안경 도수는 어떻게 누가 맞추라고 그거를 파는 거지? <laughs> 여기는 공구 판다.
어, 저기 롱노즈다. 저거?
아, 저거 너무 작아. 담배인데 말보로가 아니라 마도르.
마도르. 짬 아니야?
마도르 레드. 뭐 그리고 옆에는 말보로가 아니고 그냥 보르스 블루. <laughs> 칼보르. <laughs> 칼보르.
칼보르, 칼보르. 말보르 아니고 칼보르.
칼보르. <laughs> 담배도 다른 브랜드야. <laughs>
Ne yapacağım?
옷.
Bırakıyorum merdivenli her yer.
여기는 옷 종류. 여기는 신발. 신발 보니까 아까 구찌도 있어요. 구찌도 있고, 그리고 나이키랑 뉴발란스랑 아디다스랑 이런 것도 다 있어요. 근데 딱 봐도 이제 가짜죠. 가짜. 딱 봐도 가짜. 에어포스를 파는데 에어포스 재봉 마감이 전혀 <laughs> 에어포스가 아닌데, 아 근데 디자인은 진짜 에어포스랑 똑같이 만들어놨어요. 아 재밌네, 이런 거 보는 것도. 롱노즈 발견. 60에 팔거든요. 60? 좀 비싼 것 같아. 새 거도 아닌데.
40 어때, 40?
그래, 한번 해보자.
6.
40?
Böyle 60.
어?
60.
No, no, no Turkish.
Böyle 6 60.
아, 이거야 안 돼요?
응.
40 안 돼요? 40?
Olmuyor.
6?
Olmuyor. Olmuyor.
얼마요?
He.
50?
아, 40,
아.
Böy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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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öyle.
40 해주세요. 40, 40 해주세요. 40.
Olmadı. Ha, go.
아, 너무. 지금 정전이 돼가지고 잠깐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번에도 똑같은 일이 있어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지금 나와봤는데, 여기 호텔만 정전이 된 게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다른 건물들도 다 정전이에요. 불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나라에서 정전을 하는 것 같아요. 정전이 맨날 되는 것은 아닌데 정전이 되면은 꼭 이런 이 시간대에 꼭 정전이 되더라고요. 8시에서 한 9시쯤? 가로등 빼고는 다 정전이에요. 여기 지금 슈퍼도 지금 정전됐죠. <laughs> 그리고 여기 호텔들도 다 정전됐고 <laughs> 건물들도 다 정전됐어요. 여기 지금 옆에도 보세요. 안에다가 자기네들이 불 켜고 촛불 같은 거 켜고 있는. 문 닫은 건 아니에요. 문 닫은 게 아닌데 그 옆에 식당에 계신 종업원분한테 물어봤는데 원래 정전이 되는 건가요? 하니까 원래 정전이 된대요. 그리고 언제 켜질지는 불명확하대요. <laughs> 원래 이게 한 번씩 이렇게 자는 시간대가 되면 정전을 하는 것 같아요, 나라에서.
네, 저희는 이즈미르에서 베르가마라는 도시로 갑니다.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교회 중에 마지막 교회를 가보고 차나칼레로 이동을 할 겁니다. 가보자. 버가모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고대 도시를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열쇠 모양이 다양하네. 도시가. 여기가 원형극장 내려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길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둘러볼 수 있어요.